매번 여기 클릭만 하면 되거든.
그렇게 해놨어.
옆에
3만 원.
일단 이렇게 했는데 한 10분 있으면 사람 한 여러 명 들어올 거야. 10분 버텨야 돼.
아니 근데
안 끊겼어. 어그로 끌어놓고. 찜질방인데 뭔 집이 좋아. 찜질방인데.
도네이션 어떻게 하는 거야?
네?
도네이션.
도네이션 컴퓨터 써야 돼.
컴퓨터로 해야 된다고?
네, 휴대폰은 복잡해. 설정해도 설정이 안 돼.
뭐, 씨, 뭐야, 이게 왜 올라가는 거야, 이게?
어?
깜짝이야, 씨.
하는데,
아, 아파. 아, 아파. 씨발, 저기 왜 올라갈까 없나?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막, 이렇게 올려서 보는 거 있잖아. 거기 뜨는 거야?
요렇게 올려서 보다가,
어, 너 뜨는 거야?
형님이 나온다고.
나오나? 아, 해봐.
랜덤으로 나온다고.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은 안 나와.
저거. 언제 나오는데?
여러 번 보다가 나와. 여러 번 한참. 100번 보는, 그 사람마다 달라.
아,
한 번에 나오는 것도 있고.
그래?
그리고 또 하나 더 좋아요를 많이 올리면 바깥에 노출 많이, 좋아요 많이 받으면 노출 많이 돼요. 그래서 시청자한테 좋아요를 해달라고 하든지. 예, 근데 구독자가 좀 없어가지고 한두 명이라도 들어오면 두세 명. 지금 소통할 필요 없고 그냥 바닥에 놔뒀다가 한 3, 4분 있다가 쳐다보면 한 명 들어왔을 때 씹으면 돼.
두 명 들어왔어, 두 명. 두 명 들어왔어. 감히 내 욕을 해? 네가 누군데?
아는 사람이에요?
몰라, 쓸개집?
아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 네가 누군데, 새끼야. 아,
욕을 했어요?
아니, 뭐 욕을 해.
채팅에 보여요?
어, 여기 하나.
여기 있어, 이 사람?
아니, 누군지도 몰라. 쓸개집이 누군데? 도네이션 해야 되는데.
하나 더 올려줄게.
응?
나도 켜고 있다. 나도 똑같이 하고 있다니까.
뭘 하고 있는데, 보자. 집 좋네. 두 명 들어, 두 명.
아까 20명 들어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해. 그래서 아침 7시에 찍은 거야.
나도 모르겠다. 나도 유튜브.
그래도 한 10시간 잤나 보다, 우리.
옛날에는 1, 2분 만에 사람 많이 들어, 지금 10분, 20분 만에 사람 많이 들어오더라고.
10분, 20분?
아, 모르겠다. 그렇죠, 딱딱. 형님한테 10만원, 내한테 딱 10만원, 이렇게 딱 후원되면. <laughs> 제가 그거로 말이니까.
최고지. 최고지, 이거는.
아이씨. 어우. 나도 이제 지쳐가지고 덮밥이 집에 먹으러 가요. <laughs> 소불, 소불 비제요?
소불고기 덮밥?
어. 소불 씨, 현철님 있어. 근데 월초잖아, 근데. 여기 와이파이 돼요?
될걸? 찾아봐. 와이파이 될 거야, 아마.
근데 와이파이 빌번 어디 있어요?
저기 있을 거야, 가봐. 나도 어디인지 몰라.
저 커넥션 하나 만들어 봐야 되겠다. 뭐 컵라면 먹을래요? 내가 살게.
그래, 가자.
네?
가자. 먹으러.
그러나 내가 끄지 말고 사봐.
왜?
바닥에 놔두면 되잖아. 어차피 더러우면 저때 더러우면 형님 1,000원이라도 얻으면 이득이잖아.
팝콘은 기운이 나지 않나?
아니, 형 알아서 해.
어. 놔두고 가자.
어? 힘들 안 돼? 키 올려놓고 하지.
키를.
그럼 사람이 있는 줄 손님이 있는 줄 알고. 그렇잖아. 키 안 올려놓고 하면 돼.
컵라면 먹게?
컵라면 끓이면 맛이 자기 이제 끓여가면
끓여나면 맛없어? 어?
끓여먹으면 5,000원이야.
그죠? 얼마 차이 나는데?
하나 끓여가지고 둘이 나눠 먹을 수 있다. 컵라면 5,000원.
그러니까 얼마 하는지 보자고.
한 1,000원이라 것 같은데.
컵라면 3,000원이야?
네.
끓여나면
1,500원, 1,500원, 3,500원, 여기 있잖아, 여기. 뭐, 콩라면 많아요.
5,000원이 1,500원 차이네? 그냥 컵라면 먹자. 컵라면.
콩라면은 많은데, 어떻게 이거 들어가도 더 나는 거요? 이거 키오스크로 하는 거요?
어어. 아니, 얘기를 하는 거야. 키오스크. 있네.
라면이 없잖아.
밑에 있잖아.
이게,
어. 컵라면 먹자. 참깨라면 먹어야지, 나. 응, 이게 뭐 먹을 건데?
뭐 먹을래?
야, 이거.
뭐, 난 치고라니까.
넌 뭐 먹을 건데? 계산했어? 응,
나는, 뭐, 가격 똑같아?
똑같아, 다.
뭐가 먹힌 거야? 뭐라고?
카드를 삽입한 다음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근데 이거 우리 먹어야 돼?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우리가 이거 해주는 거야. 우리가
우리가 해먹으면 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내가 해줄게, 너. 방송하고 있어.
냉면 들어가고 뭐, 그냥 내가 우리 거짓말이야.
무슨 냄새 나는 거야?
냉면 들어가고 가지고 거기까지
아니, 채팅창 왜 안 보여?
원래 유튜브는 채팅창 안 쳐.
아니,
뭔지 알아? 우리가 왜 채팅창이 뭔지 알아?
쟤네가 채팅을 안 친 거야?
쇼츠를 보잖아. 쇼츠를 보는데 그렇게 넘기잖아.
아,
근데 채팅창 찍기 맞잖아. 채팅창 밑에 그 일단은 회원권은
나 호수분이. 난 가 있어. 내 해가지고 갈게.
나 위에 탕 갔다 올게.
뭐?
탕 갔다 올게.
어디?
탕.
탕에 왜 가?
라크룸에 뭔 좀 가지고 올게.
어, 알았어.
어, 어. 그냥 근처야.
저거 끄 들어봐. 아니야, 아니야. 저거 끄 들어봐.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아, 있어, 있어, 있어. 이 가져왔냐, 왜 키랑 다? 이런 거.
없어가지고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어? 아이고.
내 거는 그게 있어. 손이 그 4명 들어와 있는데.
두 명. 꺼, 꺼, 꺼. 아, 팝콘으로 키는 게 낫지. 씨.